음, 감사합니다.
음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저희가 무려 여섯 곡을 연달아 들려드렸어요. 오. <laughs>
아, 오늘 관객분들이 굉장히 호응이 좋으세요.
어, 맞아요.
예.
오, 굉장히 많은 도시에서 이 The Light 공연을 했지만 오늘 처음 겪는 경험을 또 했어요. 스카보로 페어에서 중간 박수가 또 나왔어요.
그러니까요.
그렇습니다.
어우, 사실 이 Scarborough Fair가 어, 저희가 부른 지도 꽤 됐고 영상이 올라온 지도 꽤 됐는데 제가 최근에 영상 조회수를 봤는데 거의 유튜브 조회수 오백만 회를 앞두고 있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네, Scarborough Fair가 이렇게나 많은 분들께서 사랑해 주시고 계신데 댓글에서 재밌는 걸 하나 봤습니다. 어, 스카보로 시장 다녀왔냐는 내용인데 왜 이렇게 아름답지? 이런 식으로 이제 저희의 음악을 굉장히 또 아름답게 들어주셔서 또 해외 분들도 굉장히 또 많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서 아주 감사한 곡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이 좋은 분위기를 또 어떤 가벼운 농담이나 이런 걸로 제가 깨트리고 싶지 않아서 제가 섣불리 말을 못 하겠어요.
네네. 아, 깨뜨려 주세요. 깨뜨려 주세요.
제가 좀 입만 열면 자꾸 장난치고 그러고 싶어 하는 그런 성격이어서 어, 그래도 좀 진지한 그러면 어, 저희가 쭉 그래도 불러드렸던 곡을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왠지 오늘 포레스텔라 공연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꽤 많은 것
네, 그런
네,
같거든요.
느낌이에요.
맞아요.
네, 그 곡을 설명을 좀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
뭐, 아, 네네.
민규 씨가 좀 해주시겠어요?
저희 첫 번째 곡으로 들려드렸던 곡이 For Life, 그 뒤를 이어서 아직도 기억하고 있어요 라는 곡 들려드렸고요. 어, 아까 우림 씨가 설명해 주셨던 Scarborough Fair, 그리고 또 이어서 Bohemian Rhapsody.
저희 그 곡 제목 말고요.
아, 곡을 설명을, 아, 예.
그 곡에 어떤 뭘 표현하고 뭘 담고
자, 첫 번째
아, 그래요?
싶었는지도 조금만 더 주시면.
들려드렸던 For Life에 대한 곡부터 조금 설명 부탁드릴게요.
그래요? 아, 그래요, 그래요. 아, 네네네.
또 고향에 왔으니까 또 고향 후배 목소리가 듣고 싶지 않겠어요?
아, 나는, 나는 여기가 굉장히 긴장이 돼요. 왠 줄 아세요? 그러니까 혹시라도 내가 뭔가를 깨트리면 그 다음 무대들이 영향을 좀 미칠 것 같아가지고 전 살짝 이렇게 지금 흘리고 있거든요, 지금.
아, 지금 멤버들 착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The Light 콘서트입니다.
<laughs> 본인이 집중 깨트린다고 뭐 본인이 힘들다고 했잖아요.
라이트 콘서트예요. 아, 들어가기 전에 집중만 깨지 않으면 돼요.
네.
아, 그래요.
네.
네. 아니, 저희가 이 세션은 사실은, 어, 빛의 다양성이라는 주제를 놓고 여섯 곡을 들려드렸어요.
가볍게.
그래서 뭔가 찬란한, 찬란한 빛을 보여, 보여드리기 위해서 For Life라는 곡으로 시작해서 그 뒤를 이어서 뭔가 어머니의 품처럼 좀 따스하게 안겨주는 그런 아직도 기억하고 있어요라는 곡 들려드렸고, 정말 이렇게 푸르스름한 뭔가 좀 신비로운 느낌이 나는 Scarborough Fair까지 들려드렸는데,
네, 제목이 이제 추상적인 이 앞에 <laughs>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, 왜요, 왜요?
아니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, 네네, 아니요.
네네.
어, 두 분 다.
어우, 아주 잘 설명해 주셨어요. 정말 이보다 더 완벽하게 이 곡을 설명해 줄 수 없을 것 같아요.
그럼, 그럼요. 아니, 막 눈앞에서 펼쳐져. 어, 이렇게 어, 곡들이.
네.
네네. 아, 이어가 주세요.
어, 네.
네네.
그리고 퀸의
이 설명 조금 더 들어봐도 될 것 같아요. 어떤 수- 수식어가 붙는지 그 다음 곡도 스카보로까지 설명하셨거든요.
네.
네네네. 아, 뒤를 이어서 그 무지개 빛이 있잖아요.
네, 그리고 그 다음 네.
여기 조명도 지금 무지개 빛 난리가 났어요.
아, 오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아, 지금 여기 포레스텔라 공연이 조명 맛집이라고 소문이 또 났대요.
어, 어, 예.
얼마 전에 또 유튜브에는 꼭 봐야 할 공연, 한국 공연 중에 하나로 상위권으로 포레스텔라 공연이 꼽혔다고 합니다.
어, 진짜요?
예.
야,
진짜로.
어, 처음 들었어요.
예, 물론 어느 기준으로 하신 건지 모르겠어요. 하지만 굉장히 꼭 가봐야 할 공연으로 저희 포레스텔라 공연이 있는데, 공연 중에 하나가 이런 뒤에 명상과 그리고 조명 덕분이라고 저는 또 생각이 드는데,
좋은 기준일 거예요. 좋은 기준일 거예요. 그렇습니다. 네네.
아, 그렇죠.
네.
저희 또 포레스텔라의 대표곡이잖아요.
그렇죠.
보헤미안 랩소디.
아, 그렇습니다.
사실 퀸의 대표곡인데, 예, 저희가 어느 순간, 예, 지금도 빌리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빌리겠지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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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뭐 잠시 빌려 썼죠, 저희가. 네. 예. 어, 뭐 대여료 냈으니까 괜찮아요.
하늘에 하늘에 계신 하늘에 계신 우리 프레디 머큐리님께서 뭔가 아, 정말 내 곡을 이렇게 멋있게 커버를 해줘서 고맙다라고 생각하다가도 얘네 너무 많이 부르는 거 아니야 싶은 생각할지도 모르겠다 싶은데 그렇습니다.
예. 네, 네. 그러니까요. 거의 뭐 행사마다 부르고 있어가지고 지금 그 저희 보헤미안 랩소디 하는데 그 근데 저희가 어제 멘트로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보통 보헤미안 랩소디에서 긴장이 좀 풀리시는데 아까 스카보로 페어에서 이미 박수가 나오셔서 거기서부터 이미 이미 흥분의 동안이신데 지금 저 맨 뒤는 제가 볼 때는 이 곡 기준의 파티면은 지금 이 부에서 난리가 나요.
네. 아, 그렇죠.
제가 볼 때는.
전 제일 뒤에 가서 한번 놀아보고 싶어요.
저 뒤에 분들은 지금 너무 신이 나셔서
와.
여기 약간 그 배구 경기장 같은 느낌이 갑자기 들었어요. 그 배구 경기장에서 그 환호 소리가 엄청 크게 이렇게 함성을 타고 딱 그 티비에 나올 때 그 느낌이 지금 저 뒤에서 나요. 지금 아니 이 고음 누구야? 이 고음 누구지?
돌고래 한 분 계세요.
나중에 고음 찾아서 저분 찾아서 인터뷰 가겠습니다.
예. 아, 그 뒤로
네.
<laughs> 강릉이 강원도가 이렇게 자연적이라고 해서 저렇게 고음이 잘 나는가? 공기가 좋아서.
그럴 수 있죠.
<laughs> 그 뒤를 이어서 우림 씨의, 우림 씨의 솔로곡까지 듣게 됐습니다.
맞습니다.
예.
아, 네, 알라딘의 아라비안 나이트라는 곡이었는데요. 아, 아, 이 곡 참 고르길 잘했다 싶은 게 뭔가 이렇게 그런 곡들 있잖아요. 뭔가 물론 모, 모든 곡들을 다 연습을 많이 하지만 연습을 몇 번 안 했지만 어, 딱, 아, 이 곡 뭔가 나한테 잘 어울린다. 어, 이 곡 잘 맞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그런 직감이 좀 확실하게 왔던 곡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다행히 또 우리 멤버들도 그렇고 많은 분들께서 아주 잘 어울린다라고 해주셔가지고 이런 또 아라비안 나이트가 탄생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. 그리고 저희 또 음악 감독님께서 그 음악 만들 때 보면 소스들이 있어요. 이제 뭐 아라비안 소스, 뭐 예를 들어 뭐 탱고 소스. 근데 이번에
그 소스 아닙니다, 여러분.
이 먹는 소스 아니고요.
먹는 거 아니에요.
저도 그, 그 생각했어요. 뭐 카레 소스 뭐 이런.
그죠, 일반인 분들한테 이제 좀 생소할 수 있죠, 단어가.
네. 음악을 만드는 데 있어서 이제 악기 같은 그런 소스들을 이제 소스라고 하는데 가상 그렇죠.
네, 가상악기라는 게 있죠. 가상악기라는 게.
네, 근데 이번에 저희 아라비안 나이트와 주단 이런 것들을 만들기 위해서 그런 그 그때 그 어떤 소스였죠? 그 파- Persian Persian 소스를 사셔가지고 직접 구매를 하셔서 이런 느낌들을 내주셨습니다. 다시 한번 우리 감독님께.
아, 지금. 아, 우리 감독님. 아, 정말 최고십니다.
아, 야,
아.
네, 아라비안 나이트 인트로 안무를 또 즉석에서 또 쳐주셨어요.
네, 그러니까요. 이렇게 또 멋진 음악을 만들어주신 우리 감독님, 그리고 멋진 안무와 함께 저의 아라비안 나이트 날개를 달아주신 우리 더 페이지 댄스 그룹에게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.
네, 그 뒤를 이어서 또 이제 <laughs> 어, 어떻게 묘사를 좀 해볼까요?
어, 네, 마지막 곡인데 한번 멋지게 묘사해 주세요.
네. 네. 굉장히, 굉장히 이렇게 신비롭고, 근데 거기에다가 뭔가 이 조민규 얼굴처럼 어, 봐도 봐도 들어도 들어도 질리지 않고 봐도 봐도 질. 잠깐만. 죄송해요. 제가 오늘 머리가 잘 안 돌아가요, 사실은. 어, 머리가 잘 안 돌아가는데 밑에 내려가가지고 좀 이따가 빵이나 좀 하나 먹어야겠어요.
네. 아, 그럴 때 그냥 짧게 하고 넘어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.
예.
네. 그래요. 민규 씨 얼굴 같은 굉장히 다채로운 그런 매력이 있었던 그런 내 마음의 주단을 깔고라는 곡까지 들려드렸습니다. 어, 이제 일 부의 마지막을 장식할 곡들만 남겨 있는 상태예요. 어, 포레스텔라의 그래도 좀 근원이 되는 빛이 무엇이 있을까라는 생각에 저희가 그 근원의 빛을 대신할 곡들을 좀 선정을 해봤습니다. 어, 이 곡도 감사합니다. 형호 씨가 어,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제 굉장히 잘하시더라고요.
네, 청, 어, 네, 청소하러 왔습니다. 어, <laughs> 많은 것들이 어지러져 있는데, 자, 예, 예.
네.
잠깐 머릿속이 살짝 어지럽습니다. 어, 그렇습니다. 저희가 어, 여섯 곡을 연달아 들려드리면서 어, 일 부 왜 이렇게 빨리 끝나지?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. 근데 저희가 여태껏 공연을 해오다 보니까 어, 뭔가 두 곡씩 두 곡씩 하면서 조금 다이나믹하지 못했던 일부를 항상 보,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. 어, 이미 많이 보신 분들은 알게, 아시겠지만 오늘 처음 보신 분들은 그래도 좀 덜 지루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으로 어, 일부를 조금 흐름을 만들어 봤습니다. 어, 그리고 여섯 곡을 이어서 들려드렸던 이유는 민규 씨가 말했다시피 저희의 클래시컬한 부분이 아닌 되게 엣지 있는 부분 부분 요소들을 잘 살려서 여러 가지 다채로운 색깔을 보여드리고자 함이었고, 보헤미안도 저희가 처음으로 일부에 배치를 했어요. 그래야 도중에 안 나가실 것 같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오늘도 굉장히 성공적이다. 그리고 스카보로 페어가 큰 몫했다 라고 해서 이 곡의 가산점 조금 넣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. 그렇죠. 그렇지만 여러 가지 빛을 보여드렸지만 두훈 형이 말했다시피 이제 저희가 저희의 근본적인 음악성은 사실 팬텀 싱어에서 시작했습니다. 클래시컬하고 조금 더 크로스오버적인 음악에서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여섯 가지의 곡으로 진화를 했다고 볼 수 있는데, 저희의 그 근원의 빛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 곡으로 들려드릴 곡은 Parla più piano라는 곡, 대부의 오에스티로 잘 알려져 있는 곡이고요. 그리고 이어서 들려드릴 곡이 저희 올스타전에서 한번 선보인 적이 있습니다. 말라데라는 곡으로 또 프랑스에서 굉장히 유명한 곡이에요. 그리고 일부를 장식할 넬라 판타지아까지 세 곡 같이 들려드리면서 잠깐의 휴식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Parla più piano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